십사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의 명불허전 코너에서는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다. 성악가 김혜원은 송가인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며 말문을 열었다. 이어 송가인과 김혜원의 사진이 공개됐다. 두 사람의 닮은 외모의 출연진도 감탄했다. 김혜원은 송가인 덕을 톡톡히 본다며 식당을 가거나 연주 가면 송가인 닮았다고 많은 분이 이야기해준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김혜원은 송가인에 누 끼치면 안 돼서 피부 관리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성악가 김혜원과 가수 송가인이 닮은 꼴 외모를 자랑했다. 십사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원티비 아침마당에서는 명불허전 코너로 꾸며졌다. 이날 김혜원은 송가인 씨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 식당을 가든지 연주를 할 때 송가인 씨 닮았다고 너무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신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미스트롯이 처음 방송됐을 때 지인들에게 연락이 왔다. 목소리가 제가 아닌데 모습이 너무 닮았다더라. 근데 제가 봐도 노래하는 모습의 표정과 제스처가 너무 비슷했다고 밝혔다. 또한 김혜원은 하루는 어린아이들이 종이랑 펜을 가져와서 사인해달라고 했다. 내가 송가인 씨 사인을 해야 하나 고민하는데 어머니가 따라오셔서 아이가 송가인 씨 팬인데 너무 닮아서 그런다고 하더라. 그래서 제 사인을 해줘도 괜찮냐고 물었더니 괜찮다고 하더라고 말했다. 김혜원은 어머니가 사인을 하고 옆에 송가인 이름을 적어달라고 요청하셨다. 그래서 제 사인하고 그 옆에 송가인 씨 사인을 살짝 해줬다고 털어놔 웃음을 안겼다. 십사 일 방송된 아침마당은 명불허전 코너로 꾸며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모창 가수 김정훈이 이문세의 소녀를 부르며 오프닝 무대를 열었다. 이날 방송의 주제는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였다. 똑 닮은 두 명씩 짝을 지어 출연했다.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방송 캡처. 이정섭은 한 오 년 만에 아침마당 월요일에 뵙는 것 같다. 아침 식사는 하셨는지 궁금하다. 참기름 한 방울 똑 떨어뜨려서 드시길 바란다며 유행어를 선보였다. 이어 함께 출연한 코미디언 안일권은 이정섭 특유의 말투를 똑같이 따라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정섭은 저를 흉내내는 분들이 정말 많다. 연예인분들뿐만 아니라 어릴 적부터 목소리가 여자 같아서 친구들조차도 제 흉내를 많이 냈다. 그런데 안일권 씨는 기가 막히게 캐치를 해낸 것 같다고 말했다. 치어리더 박기량은 성우 박기량과 함께 출연했다. 치어리더 박기량은 이름 똑같은 분은 처음 만났다. 제 이름은 할아버지께서 작명소 가서 지어주신 이름이다. 이름이 똑같은 분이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다. 드디어 오늘 뵙는구나 싶었다. 이름 자체가 조금 남자 이름 같긴 해서 어릴 적에 놀림도 받고 해서 싫었다. 그런데 방송활동을 하다 보니까 특이한 이름이라 기억도 잘해주시고 좋다고 말했다. 또 무관중 속에서 치어리더들만 들어가서 빈 관객석에서 응원을 하곤 했었다. 팬분들과 소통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 이번 기회에 팬분들이 정말 소중하다는 걸 느꼈다고 말했다. 모창 가수 김정훈은 요즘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니까 이문세 씨가 마스크를 쓰고 모르는 척하는 거 아니냐는 질문도 받았다.
이문세 씨와 띠동갑이고 비슷한 점이 많다. 띠동갑인데 또래로 보이기도 한다. 제가 벌써 공연 칠 년 차인데 요즘 행사나 축제들이 없어서 사실 설 무대가 없다. 고깃집을 하고 있는데 요즘은 식당에 출근을 제대로 열심히 하고 있다. 요즘 같은 불황에도 가게 매출은 오히려 늘어서 다행이긴 한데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했다. 이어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도 공개했다. 출연진들은 누가 이문세냐며 깜짝 놀랐다. 소프라노 성악가 김혜원은 송가인 닮은 꼴로 출연했다. 김혜원은 송가인 씨 닮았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듣고 있다. 식당을 가거나 연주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송가인 씨 닮았다는 말을 많이 해주셔서 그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요즘 송가인 씨한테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 다이어트도 하고 피부관리도 하고 있다고 말했다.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은 월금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에 방송된다. 아침마당 가수 송가인의 닮은 꼴 김혜원이 출연했다. 십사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교양 프로그램 아침마당은 명불허전으로 꾸며져 모창 가수 김정훈, 배우 이정섭, 코미디언 안일권, 성우 박기량, 치어리더 박기량, 성악가 김혜원이 출연했다. 이날 송가인 닮은 꼴로 등장한 김혜원은 송가인 닮았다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는다. 제가 요즘 송가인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식당을 갈 때 연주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송가인 닮았다는 이야기를 해주신다. 저도 처음 티비 조선 미스트롯 봤을 때 닮았다는 생각을 했다고 덧붙였다. 또한 김혜원은 송가인과 피부까지 닮은 것 같다는 말에 송가인에게 누를 끼치지 않으려고 관리 중이다. 또 다이어트도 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고향 진도에 생긴 송가인 길 인증사진을 공개했다. 송가인은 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미스트롯 진 송가인 길이라고 적힌 표지판이 담겨있다. 송가인 길은 해당 지역에서 명예도로명 부여에 대한 모집 공고를 낸 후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 심의를 거쳐 부여된 것으로 전해졌다. 송가인은 티비조선 미스트롯의 진으로 우승을 차지하면서 트로트 열풍의 주역으로 활약 중이다. 불후의 명곡 안성훈이 송가인과의 각별한 인연에 관해 밝혔다. 십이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에서는 설운도 특집이 그려졌다. 이날 안성훈은 송가인과 각별한 사이라고 밝혔다. 안성훈은 구 년 전에 처음 만나서 같은 회사에서 데뷔했다. 미스트롯 출연 당시에 이 프로그램이 잘 되면 남자도 할 테니 준비하라고 해서 지원했다라고 밝혔다. 안성훈은 상경에서 아무것도 없으니까 가구도 사주고 가습기, 옷 다 챙겨줬다. 오늘도 출연한다고 했더니 트로트가 뭔지 보여줘라라고 하더라라고 했다. 또 다른 지원군인 나태주도 있었다. 안성훈은 전화하니까 먼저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다더라. 첫 출연에 우승하고 오라고 했다라고 밝혔다.
안성훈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설운도 선생님을 두 번 뵀는데 그때마다 칭찬해주셨다. 이번에도 칭찬을 받고 싶다. 좋은 무대 보여드리겠다라고 의지를 드러냈다. 무대에 오른 안성훈은 어머니와 주먹밥집을 하는데 토요일에 어머니와 같이 장사를 하면서 불후의 명곡을 시청한다. 어머니가 여기에 출연했으면 하셨는데 오늘 효도하는 것 같아서 좋다라고 밝혔다. 안성훈은 설운도의 사랑이 이런 건가요로 사랑스러운 매력을 선보였다. 김신영은 송가인 씨 말대로 트로트가 뭔지 보여주셨다라고 했고, 박상민은 기본적으로 가창력이 상당하다. 신나는 노래하더라도 안무가 잘 안 맞을 때가 있는데 음악과 잘 어울리더라라고 칭찬했다. 빅토는 트로트가 이렇게 사랑스러운지 처음 알았고 표현력이 되게 좋으시다라고 감탄했다. 설운도는 노래하기 전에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예뻤다. 무대가 아름다운 노랫말과 혼연일체된 무대였다. 언젠가는 좋은 곡을 받고 이 자리에 앉게 될 것 같다라고 극찬했다. 마지막으로 안성훈은 어머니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 송가인이 아이돌 댄스곡을 재해석한다. 구월 십이일 방송되는 엔큐큐 예능 위플레이 시즌투 십일 회에서는 지도이섬에 도착한 강호동, 이수근, 하하, 정혁, 하성운, 제이알 황제성의 모습이 공개된다. 깜찍한 개량 한복과 패랭이 모자 차림으로 등장한 해양소년단은 귀여움을 선보일 예정이다. 해양소년단은 해양세계 지도를 찾기 위해 지도 장인 송가인, 김지민과 외줄타기, 수박서리, 천하장사 만만세 등 고난도 퀘스트를 통과하며 남다른 케미를 선보인다. 이날 장인어른 콤비 송가인과 김지민은 잔머리로 환상의 팀워크를 펼친다고. 과거 행적을 알아맞히는 과거 시험 퀘스트에서 강호동, 황제성, 제이알은 충격적인 과거 사진을 공개한다. 위플레이 시즌투를 연출한 김조영 피디에 따르면 나이를 가늠하기 어려운 강호동, 황제성 사이에서 제이알은 훈훈한 과거 사진으로 녹화 현장을 엄마 미소로 가득하게 했다는 후문이다. 뒤이어 송가인은 노랫가락 맞추기 게임에서 가수 제니의 솔로 등 유명 아이돌 댄스곡을 판소리와 트로트 버전으로 색다르게 선보여 현장 분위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했다. 송가인의 노래를 들은 대장 강호동은 평상시에 녹음해서 듣고 싶어 라고 외치며 무한 감탄했다. 아침마당 김혜원이 가수 송가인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고 밝혔다. 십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의 명불허전 코너에서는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다. 성악가 김혜원은 송가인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며 말문을 열었다. 이어 송가인과 김혜원의 사진이 공개됐다. 두 사람의 닮은 외모의 출연진도 감탄했다. 김혜원은 송가인 덕을 톡톡히 본다며 식당을 가거나 면죽 가면 송가인 닮았다고 많은 분이 이야기해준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김혜원은 송가인에 누 끼치면 안 돼서 피부 관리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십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아침